자, 수송 문제 열아홉 번 문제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 문제는. 그림은 여러 가지 발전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화력발전 나오고 있고요. 수력발전 나오고 있고 핵발전 나오고 있는데요. 공통점은 전부 다, 전부 다 터빈을 사용한다는 소리예요. 자, 우리 발전기 안에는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뭘 말씀드렸습니까? 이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떤 거였습니까? 전자기 유도 법칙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자에. 전자기 유도 법칙이 뭐였습니까? 자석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뭡니까? 이렇게 코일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에 전류가 흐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발전기 안에 이 전자기 유도라는 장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자석이 운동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왔다리 갔다리 운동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운동 에너지는요, 터빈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발전기에서 하는 겁니다. 기역번은 틀렸어요. 터빈은요, 어디에서요? 발전기에서요 한다는 거 반드시 유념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발전기에서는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전환되고요. 화력, 수력, 핵발전은 에너지원 종류에 따라 구분한 것이다. 맞는 얘기고요. 발전기에서의 에너지 전환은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디귿번 맞죠? 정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니은 디귿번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쉬웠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수석 문제 열아홉 번 문제요. 해드린 거고요. 계속해서요. 좀 더 어려운 문제를 해드리겠습니다.